오늘날 교회가 가장 또 직면하고 있는 도전 중에 하나는 불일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회에서 볼 수 있는 전형적인 갈등의 씨앗은 아주 사소한 곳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떤 색깔과 모양, 이런 게 좋다, 저런 게 좋다, 맞다, 이런 다툼과 불일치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재정 사용에 대한 불일치, 또 찬양곡 선호에 대한 불일치, 또 목회자들의 철학과 선택에 대한 불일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소하고 어리석은 문제 중 어떤 것은 교회의 분열을 조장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모든 교회들이 과거나 현재 분열을 겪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교회의 불일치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로 일치되게 해주실 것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드립니다. 에베소서에서 바울은 처음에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풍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는 그리스도의 사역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교회의 연합입니다. 오늘날 바울은 교회를 위한 실제적인 진리에 대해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삼는 교회를 운영하는 데 더 나은 도움이 될 지침과 지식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교회의 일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화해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앞에 1장에서 3장까지 말씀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신 유대인과 이방인의 화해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4장 또 4절과 8절에서 보시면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요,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이런 단어가 반복적으로 사용된 것은 예수의 한 몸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의 구원 계획 아래 서로 다른 두 그룹을 하나로 모으셨다는 것입니다. 자, 교회는 이러한 하나됨의 일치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교회의 완성은 과정이지 완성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성숙해질 수 있도록 교회의 은사들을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까지 몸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가 겸손하고 인내하며 서로 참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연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겸손하지 않고 인내하지 못하고 서로 용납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연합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교회 성도들이 너무 겸손하고 서로에 대해 인내했기 때문에 교회가 분열되었다는 이야기를 한 번도 들어본 기억이 없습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지시한 하나됨과 반대되는 일을 하기 때문에 교회에 불일치가 발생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일을 가르치고 전하는 지도자들을 교회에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의 지도자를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그리고 두 번째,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며, 세 번째, 믿음이 성숙해지게 하려 하심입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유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이 사역과 성숙에서 성장하도록 돕기 위해 그 사역의 지도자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교회 유익을 위해 사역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교회 일치와 성숙과 지식을 발전시키기 위해 주어진 사명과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우리가 연합하여 행하고 연합하여 섬기고 성숙하면 우리가 더 이상 거짓 교훈에 쉽게 미혹되는 어린아이들과 같지 아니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어린아이가 자기 부모를 신뢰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지만 어린아이 같은 믿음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존하는 말씀 믿음입니다. 바울은 그러나 어린아이 같은 미성숙하고 연약한 그런 유치한 믿음을 갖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말하고 행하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진실한 것을 말하되 사랑 안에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사랑 안에서 진리를 통해 우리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께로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성장할 때 우리는 서로 연결되고 연합되며 한 지체로서 서로 격려하고 단합하고 서로를 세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의 각 지체로서 교회가 하나 되어 세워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한 지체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몸된 교회에 서로 사소한 일로 또 서로 다툼과 또 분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하나 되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일치시켜 주시고 화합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 그리하여 우리가 늘 겸손하고 섬기며 봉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 되는데 다 합심하여 노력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